여기 저기 두 개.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찬물에 목욕하고 그래서 자고 새벽 일어나면 새벽에 또 한번 씻고 그러고 이제 교회로 가는 거예요. 그 물이 무거운 거 들고 세상에도 이렇게 저 물을 먹을 때까지 내가 기억이 빠지지 않겠네.
생수를 들고 나르기도 어려운 어르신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생수를 지원하고 배달해드림으로써 온열질환 예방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날씨가 덥긴 했지만 직접 저희가 생수 배달을 가보니까 오히려 도움을 더 많이 필요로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힘이 들더라도 그런 분들께 힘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힘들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겨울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연탄을 쓰시는 가정들이 많은 것으로 이야기를 전달을 받았어요. 호빵이라든지 또 연탄과 같이 저희가 이제 기여할 수 있거나 제공드릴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봉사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